얘들아, 너네 이 영상 다들 봤지? 3.1운동에 대해 다룬 영상. 당시 한반도인들은 대한독립만세라고 외치지 않고 조선독립만세라고 외쳤다. 이런 내용을 주로 다룬 영상이었는데, 근데 이 영상의 썸네일에 중대한 오류가 하나 있어. 짠! 한번 봐봐. 뭐가 틀렸을까? 아는 사람? 3초 줄게 맞춰봐. 3, 2, 1, 땡! 어때, 맞췄어? 모르겠지? 응, 아무도 몰랐을걸? 정답은 다름 아닌 태극기야. 3.1 만세운동 당시 한반도인들은 태극기를 들지 않았어. 그러니까 내 썸네일은 뾰로롱 이렇게 됐어야 맞아. 태극기 없이 그냥 손바닥만 하늘로 쳐들어서 그대로 그냥 만세를 외치게 그렸어야 해. 진짜냐고? 자, 봐봐. 이거 봐. 태극기 없지? 아무도 태극기를 들고 있지 않네. 지금 3.1운동이라고 나와 있는 사진들 아무리 다 찾아봐도 태극기를 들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없잖아. 없다고. 나도 몰랐어. 영상 올리고 나서 관련 사진 찾아보다가 뒤늦게 알게 됐어. 3.1 만세운동이라고 하면 당연히 태극기부터 먼저 떠올렸었는데, 아니 태극기 없는 만세운동이라니. 이거 나만 신기한가? 구한말이나 일제시대 역사에 꽤나 관심이 있는 나조차도 몰랐다니까? 따라서 요즘 들어 3.1운동을 재현한다고 하는 이런 사진들은 실제와는 맞지 않는 거야. 태극기 없었어. 태극기는 없었다고. 태극기가 국민들에게 널리 보급된 건 3.1운동 이후였다는 얘기. 와, 태극기 없는 3.1운동이라니 진짜 상상이 안 가네. 우리 어렸을 때는 분명히 유관순 누나가 거사 전날 비밀리에 모여서 문 잠가 놓고 일본군의 눈을 피해서 정성껏 미리 몰래 태극기를 만들어서 준비해가지고 다음날 아우내 장터에 나가서 품속에서 짠! 태극기를 꺼내 대한독립 만세! 이렇게 외치면서 수만 명이 태극기를 휘두르는 걸로 3.1운동이 시작됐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는데 현실은 그게 아니었네. 태극기를 꺼낸 적도 없고 대한독립 만세라고 외친 적도 없었네. 뭐 태극기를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무슨 만세를 외쳤는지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왜 별것도 아닌 것 같고 트집 잡고 우리의 위대한 3.1운동을 폄하하려고 드느냐? 이렇게들 물어오면 나도 좀 내가 너무한 건가 싶기도 한데, 근데 난 예전에도 말했지만 거짓을 너무너무 싫어해서 난 우리 역사가 최대한 진실이었으면 좋겠어. 역사 고증이라면 적어도 우리가 아는 것 한해서는 정확하게 고증했으면 좋겠다고. 태극기를 실제로 멋지게 들었으면 좋았겠지만, 대한독립만세라고 실제로 크게 외쳤으면 좋았겠지만, 나도 그러면 참 좋았겠지만, 바램과 진실은 엄연히 다르잖아. 역사는 우리들의 바램이 아니라 팩트잖아. 모든 감정을 덜어낸 그냥 팩트. 제대로 된 역사 공부란 그냥 과거에 있었던 일을 건조하게 팩트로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그게 뭐 좋다 나쁘다 이런 다양한 해석과 가치 판단들이 뒤따라야 하는 게 맞아. 폄하라니. 폄하가 뭐야? 폄하란 있는 사실을 깎아내려서 평가절하하는 게 폄하지. 그냥 있는 사실을 그대로 말하는 게 어째서 폄하가 되는 거야? 있는 사실을 그저 그대로 말하는 게 폄하가 된다는 건 오히려 그동안 그 역사적 사건에 굉장히 거짓 과장과 뻥튀기가 붙어 있었다는 반증이 되는 거야. 에이, 그 정도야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우리끼리 넌 도대체 왜 그러냐? 아니 지금 일본의 만행을 규탄하는데 팩트가 뭐 그렇게 중요해? 난 이런 태도가 자꾸 우리의 역사를 우리 멋대로 왜곡하고 또 그게 당연시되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 같아.
작은 왜곡이 용인되는 순간 더 큰 왜곡이 와서 붙고, 그렇게 왜곡이 점점 더 커지면 나중엔 진실 자체가 막 뒤집히기도 하더라고. 국민들의 고혈을 짜던 민비가 자애롭고 정의로운 조선의 국모가 되기도 하고, 청나라로부터의 독립을 위해 세운 독립문이 일본으로부터의 독립을 위해 세운 걸로 탈바꿈하기도 하고, 영화 촬영팀이 쓴 군함도 낙서가 마치 대단한 일본 만행의 증거물로 돌변하기도 하고, 그냥 산에서 발견된 애꿎은 쇠말뚝들이 일본이 민족 정기를 말살하기 위해서 박은 걸로 둔갑하기도 하며, 덕혜옹주가 막 한글을 가르치던 위대한 여성 독립투사로 변하기도 하고, 그냥 일제시대 자전거 대회에서 1등한 조선인이 위대한 항일투사로 변신하기도 해. 뭔가 과거에 참 그랬으면 좋았겠다 싶은 우리의 바람이 그대로 판타지 영화로 딱 찍히면서 진실처럼 포장되고, 또 그걸 사람들이 그냥 그대로 팩트로 믿고 우리의 마음속 바람들이 하나하나 실제 일어났던 진실로 탈바꿈해버리는 현상. 그렇게 매년 수도 없이 쏟아지는 반일 판타지 영화들이 실제 일어났던 역사와 우리의 판타지 망상을 점점 구분하기 어렵게 만들어버리는 것 같아. 3.1운동은 분명히 의미가 있는 운동이었어. 한반도인들 중에 일본에 조직적으로 저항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왔다. 그걸로 일본이 상당히 당황하게 되었다. 이후 식민지 지배 정책에 상당한 변화가 생겼다. 그리고 이 운동이 임시정부 설립의 기반이 되었다. 이런 것들이 바로 내가 생각하는 3.1운동이 가지고 있는 실제 의미야. 충분히 이 자체로도 대단한 의미가 있다고 믿어. 근데 여기에 뭔가 점점 살이 붙고 또 붙고 또 붙더니 3.1운동으로 고취된 민족의식이 결국 우리의 해방을 불렀다. 띠용. 미국이 핵을 안 썼어도 우리가 스스로 일본군을 몰아냈을 것이다. 띠용용. 그 바탕엔 역시 3.1운동이 있었다. 띠용용용용용. 실제로 지난 영상에 이런 댓글들이 정말 많이 달렸다니까. 우리가 저항을 했다랑 우리가 해방을 불렀다는 엄연히 다른 건데, 저항을 했으니까 해방도 불렀겠지. 이게 슬쩍 이렇게 이어붙어 버리는 거야. 아무리 3.1운동이 훌륭했어도 아닌 건 아닌 거잖아. 공부를 열심히 했다랑 1등을 했다는 전혀 다른 거잖아. 1등은 못했어도 그래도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그 자체로도 충분히 잘한 거 아닌가? 그냥 여기까지 있는 사실만 딱 얘기하면 안 되나? 생각해봐. 1945년 한반도 해방이 미국의 핵폭탄 두 발 덕분이었던 건 맞지? 인정? 근데 이 핵폭탄들이 없었어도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해방을 이루었을 거라면 그게 언젠데? 그럼 바로 다음 해인 1946년도에 한반도가 해방됐을 거라고 쳐보자. 미국의 핵폭탄이 아니었어도 1919년에 했던 만세운동으로 고취된 민족의식을 바탕으로 해서 1946년도에 우리는 마침내 우리의 힘으로 해방을 이루었을 것이다. 빠밤. 당시의 평균 수명이 몇 살이지? 1942년도에 한반도인 평균 수명이 45살이네. 1919년에 민족의식이 고취된 20살 청년이 무려 26년 후인 1946년도에야 일본군을 몰아낸다? 엄청 오래돼서 죽을 때가 다 돼서 몰아내는 셈이네. 우리의 역사들을 곰곰이 돌이켜보면 뭔가 이상한 부분들이 참 많아. 개인적으로 굉장히 조심스럽고 무섭지만 그래도 좀 이상한 얘기 하나 더 해볼까? 우리의 여자들이 일본군 위안부로 끌려가는 동안 우리 남자들은 뭐 했는지 이거 궁금하지 않아? 남자들은 뭐 했노? 이렇게 따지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 당시에 남자들이 뭐 하고 있었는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가녀린 우리의 여자들이 일본군의 성노예로 막 끌려가고 있어. 근데 그러는 동안 우리 남자들은 그 장면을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었다? 벌건 대낮에 밭 매던 15살짜리 딸내미가 펑펑 울고 깍깍 소리 지르면서 질질 끌려가는데 그 장면을 가만히 보고 있는 아버지나 오빠가 이 세상에 존재할까? 나 같으면 존나 눈 뒤집혀서 죽기 살기로 달려들 것 같은데, 뭐 최소한 곡괭이나 부엌칼, 도끼라도 들고 미친 듯이 저항했을 것 같은데, 그리고 끌고 가는 그 과정에서 그걸 보는 이웃집 주민들은 또 가만히 있었을까? 옆집에 맨날 보던 복순이가 막 성노예로 끌려가. 그럼 그 장면을 보면서 힘을 합쳐 같이 덤비는 이웃은 없었을까? 그럼 그 과정에서 일본군들도 아무리 총을 들고 있어서도 뭔가 상처를 입거나 하지 않았을까? 영화 보니까 두 명 정도가 와서 끌고 가던데, 한 명은 막 발버둥하는 애 끌고 가느라 바쁠 텐데 나머지 한 명이 총 한 자루로 국민들을 다 제압하면서 끌고 가나? 일본군과 주민들 사이에 싸움이 벌어지지는 않았는지, 그 과정에서 사살을 당한 우리 국민은 없었는지, 다친 일본군은 또 없었는지, 난 그냥 이런 게 궁금해. 그리고 소녀들을 모아서 전쟁터로 배치하기 전에 가둬놓는 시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시설은 얼마나 철통같이 지키고 있었지? 우리의 아버지들이 그곳을 습격해서 소녀들을 구출한 기록은 없나? 아니면 그 시설 앞에서 내 딸 내놔라! 돌려달라! 모여서 강력하게 시위라도 했던 기록은 없는지. 지금의 나 같으면 만약에 내 딸이 끌려가 있다면 딸을 구하기 위해서 무슨 짓이라도 다 했을 것 같거든. 근데 그 당시 사람들은 안 그랬나? 그리고 일본군들 입장에서 생각해봐도 참 신기한 게, 나 같으면 그냥 지들 돈도 많겠다. 그냥 돈 주고 자발적으로 하겠다는 성인 여성들을 잔뜩 고용하는 게 이런 위험 부담도 없고 리소스도 훨씬 적게 들고 유지 관리조차 비교도 안 되게 편리했을 것 같은데, 그들은 왜 굳이 그런 아무것도 모르고 비협조적인 선량한 어린 소녀들을 위험을 무릅쓰고 강제로 끌고 가서 도망 못 가게 감시하고 그런 일을 하도록 애써 교육을 하고 혹시라도 있을 조선인들의 습격에 대비하는 등 그런 엄청난 인력 낭비와 생고생을 했을까? 그리고 그런 짓을 하면 식민지의 여론이 엄청나게 나빠지지 않았을까? 평소에 다른 통치 행위에도 사람들이 말도 안 듣고 저항하는 빌미를 줘서 이게 부담으로 다가왔을 텐데, 아, 돈 몇 푼이면 굉장히 쉽고 편안하게 다 해결될 일을 그 얄밉도록 계산적이라는 일본인들이 굳이 왜 그렇게까지 그런 짓들을 했는지 알 수가 없어. 그냥 조선인들이 너무너무 싫어서 그 감정 해소를 위해 어마어마한 투자와 손해를 다 감당했던 건가? 와, 진짜 일본인들이 독하긴 독했나봐. 근데 이런 것들도 절대 궁금해해서는 안 되는 건가? 와, 혼란스러워. 절대 왕정 국가에서 왜 나라를 뺏긴 책임이 왕이 아니라 신하들에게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왜 나라를 뺏기는 과정에서 침략군에게 제대로 된 저항 한번 못했는지, 그리고 우리 민족의 강력한 저항이라고 자평하는 3.1운동 역시 어째서 나쁜 외부 침략군에게 제대로 된 전투를 벌인 것도 아니고 그저 손을 하늘로 쳐들고 만세만 외친 정도밖에 못했을까? 시원하게 좀 파출소도 습격하고 무기고도 털고 그걸로 무장도 하고 국지전도 벌려서 총독부도 점거하고 뭐 이런 제대로 된 저항은 왜 못했을까? 우리 민족이 너무너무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이라서 그랬나? 그럼 1980년대 민주화 운동 때는 우리끼리는 오히려 파출소도 습격하고 무기고도 털고 무장도 하고 국지전 벌려서 도청도 점거하고 다 했는데 갑자기 그때는 평화를 안 사랑하게 된 건가? 3.1운동 태극기 얘기하다가 많이 샜는데 아무튼 우리 역사를 보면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뭔가 좀 납득이 안 되는 부분들이 참 많아. 그리고 궁금한 의문점들도 많고. 근데 그걸 말해서도 안 되고 궁금해해서도 안 되는 이 분위기, 난 이런 분위기가 너무너무 무서워. 이 영상은 무사할까? 나는 앞으로도 계속 이런 방송을 할 수 있을까? 안절부절 너무 무섭다. 오직 윤팔러들만이 나를 지킬 수 있어. 아직 구독을 안 누른 사람들 지금 빨리 구독을 누르자. 나를 지켜줘. 끝.